안녕하십니까, 덴트일번지입니다. 마티즈입니다. <laughs> 이걸 어떻게 펴야 될지 참. 네, 스파크입니다. 이렇습니다. 교환인데 한번 막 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인데 위에는 다 나왔습니다. 위에 다 나왔고, 아까 이쪽에 튀어나온 부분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이쪽에 튀어나온 부분 이것도 다 들어갔어요. 근데 문제가 뭔가 하면 여기입니다. 여기가 로드를 진입을 할래 해도 보시다시피, 자, 요 safety bar, safety 요쪽 바 안에 있어요, 이게. 그래가지고 공구가 진입이 안 되는 거죠. 아마 좀 해보고 안 되면 요거는 그냥 정도껏 하는 걸로 해가지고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. 이 보시다시피 자기 철판에 성질을 아예 잃어버렸습니다. 이게 이거를 <laughs> 지금 뭐 좀 빼내야 되는데 이래 놓으니까 빼낼 이거 참 이거 상그럽네요, 이게. 아까 보시다시피 안에서 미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빠졌죠. 그러니까 자꾸 빠지고 들어가고 하니까 이 작업이 제대로 안 되니까 이렇게 자꾸 하는 거죠. 이렇게 한 손에 왼손에 힘을 오른손으로 잡고 왼손으로 누르고 이러고 있는 거지. 지금 힘듭니다. 힘들어. 조금 물고 있죠. 이쪽에 좀 물고. 이쪽이 안 펴질 줄 알았는데 이쪽하고 이쪽이 잘 펴지고 <laughs> 이쪽이 안 펴지네요. 뭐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정도껏 펴고 하면 사람들 탈 때 이제 여기를 먼저 보니까 아마 만족은 하실 것 같아요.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뭐 이제 덴트 쪽에 관심이 있는 분한테 말씀을 드리면, 저같이 이런 건 절대 하지 마십시오. 이거 생명을 단축시키는 작업입니다. 이런 거 하지 마시고, 제 블로그에 있는 거 보면 레인지로버 이제 그 문콕 한 개 5만원을 받았거든요. 그런 걸 하십시오. 오히려 그게 더 낫습니다. 이거는 이제 꼭 부탁을 하니까 제가 해드린 기고, 부탁을 뭐 솔직히 말해 자차까지 들었느냐 물어보고 이제 자차 처리해 가지고 이걸 교환을 하시래 했는데도 이제 하신다고 맡기시니까 뭐 어쩔 도리가 없다 아닙니까? 뭐 해드려야지. 근데 여러분들 혹시나 덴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작업 절대 하지 마십시오. 저같이 첫 단추를 잘못 끼워버리면 이렇게 고생을 합니다.
밑에가 안 나오네. 여기하고 여기. 그러니까 이제 요쪽은 그래도 어느 정도 나왔고, 세이프티 바가 요래 있어요. 요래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. 요래 요래 있어 놓으니까 이쪽 같은 건 공구가 안 들어가죠. 물론 이제 여기도 안 들어가니까 여기도 안 되고, 아마 여기서 여기 이제 글루로 조금 뽑아내고 요쪽은, 그죠? 보시면 요쪽에 하고 이쪽은 아마 글루로 해도 안 나올 겁니다. 이제 요 밑에 같은 경우는 많이 들어갔는데 이제 뭐 제법 나왔고요. 요까지 이제 세이프티 바가 없는 쪽까지는 요까지는 좀 그런 대로 뭐 나왔네요. 지금은 마무리 작업인데, 자, 너무 많은 충격으로 철판이 자기 성질 잃어버렸어요. 지금 여기 누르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여기 늘어났고, 그죠? 지금 그러니까 정도껏 이쁘게만 이제 맞춰주는 작업이죠. 요 늘어났지 또. 어떻습니까? 여기 또 늘어났지. 아마 여기는 요 정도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심화입니다. 요거 해보고 안 나오죠? 안 나옵니다 이거. 안 나오죠? 안 나옵니다. 이래봐. 보시다시피 요 세이프티 바가 아까 이제 이야기했던 이제 요 안에 그 각 부분에 있어서 이제 안 들어가죠. 공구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어쩔 방법이 없습니다. 그러고 이제 여기서는 실리콘만 쌓아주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이거 빼는 것도 기술입니다. 이게 빼기가 참 힘들죠, 이거. 아이씨, 진짜 나가 먹어가지고 안 들어간다. 하여튼 빼보시면 압니다, 이게 얼마나 힘든가. <laughs> 아차. 젠장. 야, 이 정도면 진짜 잘 됐죠. 근데 이게 반사되는 물체가 없어서 그래요. 여기 좀 물고 뭐 이래 보면 잘 됐는데 또, 우리 마눌님이 이거를 지금 거꾸로 한 게 아니냐고 지금 그러시네. 이거 맞는데? 이게 왜 거꾸로 됐지? 이거 기아를 어떻게 바꿉니까? 기아를. 예? 기아를, 모다도 아니고 정적 방향을 어떻게 만들어요? 아이고, 참. 못 살겠습니다. 우리 마울님 때문에. 막 갈구고 난리 났습니다, 이거. 문소리가 틀립니다. 문소리가. 작업이 잘 되고 나니까 문소리가 완전 틀려요. 그때는 뭐 문이 완전 쿵탕탕탕 그런 소리가 났는데 아주 잘 됐습니다. 오케이. 뭐 그런 대로 잘 됐습니다. 우는 부분도 있기는 한데 전체적인 형태는 잡아놨어요. 잡아놨고 특히 윗부분 같은 게 신경 많이 썼습니다. 여기까지. 요렇게 요렇게. 왜 그런가 하면 탈적이 현자 이렇게 차를 이렇게 보니까 그죠? 승차감이 중요하니까 하차감이 아니고 전체적으로는 잘 됐습니다. 잘 됐고 이거 정비공장 가시면 이거 판금 해주겠습니까 이거? <laughs> 우리 하루 종일 했는데 그쪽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이런 판금 작업을 못하죠. 교환이죠, 교환. 그죠. 교환하는 게 이제 이 품질 면에서나 훨씬 더 이득이니까 뭐 어쨌든 형태는 잘 잡아 놨습니다. 타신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멀리서 보니까 밑에가 너무 우글우글하네요. 그러고 잘 안 나온다는데 저 상단 부위 두 군데도 너무 잘 보이고 이래가 돈 받겠어요.
하, 참 골치 아픕니다. 뭐 제대로 안 나오는데 참 작업 안 한다기도 그렇고 해달라는데 그렇다 해가지고 또 막 거부할 수도 없는 일이고 그렇죠. 이제 이런 작업은 안 해야 되겠습니다. 이 스트레스입니다. 제대로 나오지도 않고 뭐 완전히 철판 늘어난 거를 다 잡으려 카이 뭐 제 능력 바뀌고, 그래서 다음부터는 이런 작업은 안 해야 되겠습니다.